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지그리 뭔가 비 내리는 뭔 느낌? <laughs> 핑임. <laughs> 질그리 로스트시티서바이벌 지로스로 시벌. <laughs> 자, 질질 끄는 로스트시티서바이벌 아직도 질질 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녹화 직전에 조금 돌아다녀서 던전 한번 찾아보자 해서 던전을 또 하나 찾았거든요. 그 던전은 버섯 맨션. 비교적 먼 거리에 있진 않았네, 다행이기도. 근데 거미한테 거의 비슷한? <laughs> 어쨌든 텔레파트 하면은 여기 뭔가 많이 있죠. 지금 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가봅시다. 어그로가 단단히 끌렸는데 한번 카타나 들고 T 누르고. 와, 안 죽어. 와, 안 죽어. 뭐야. 잠깐만, 이 컬러도 한 방에 안, 아유, 한 방에 안 죽어? 와, 꽤 쉬운 것으로 봤었는데, 쉬웠었는데, 확실하게. <laughs> 네가 약해졌나? 갖고 갈 건 없죠? 일단 쭉 돌아봅시다. 철. 철이랑 철광석. 챙겨는 봅시다.
그리고 막 좀비랑 스켈레톤이 아주 골고루 나오는구만요. 철광석. 솔직히 이렇게만 나온, 뭐야, 쟤. 오. 야! 오. 와, 저 뭐야. 세대? 와. 다이아 갑바를 입고 있어. 보호 뚫린 <laughs> 다이아 갑바 입고 있었네. 여기도 철. 아, 석탄이랑 감자 나오네. 다른 거는? 아직 여기 돌 뒤에는 아직 이렇다 할 메리트가 보지 않나요? 상자! 황금사과랑 뭐 철. 와, 공격 범위 봐. 이런 오크통? 통에는 이렇다 할 뭔가 없다. 이렇게 철광석도 이렇게 나오고.
뭔가 초록색이 뭔가 떨어진 느낌이었는데? 그냥 다, <laughs> 와, 씨, 곡괭이에 날카 발려있는 거 사실이야? 리얼이야? 이게 맞는겨? 햄, 철죽여, 금, 사과. 괜찮지, 괜찮지. 아, 미안, 미안. <laughs> 제가 키보드가 너무 예민해가지고. <laughs> 환상다. 여기 상자 하나. 저기 둘. 두 개. 지들끼리 싸움 난리 났다. 아, 여기가 늪이라서 저런 게 나왔다. 다 나오네. 와, 이걸로 이제 안 깎여. 자, 밟읍시다. 오, 철 꽤 나오네. 오, 그 청금석도 나오고. 다이아도 나오고, 에메랄드.
이렇게요? <laughs> 여긴 털면은 거의 심심풀이로 터는 수밖에 없겠다. 어느 정도 스펙이 있고 여유가 생겼을 때 그다지 파고는 게 없다. 어차피 여기 오려면 아까 말했듯이 <laughs> 아니, 말했듯이가 아니지. 스펙이 있어야 되죠. 그러니까 다이아 풀 세트에 다이아검에 어느 정도 보호가 발려져 있는, 여기 황금사과라던가 먹을 게 충분해야 되는 그 수준에 이르러서 여기를 와야 되니까. 되지. 네, 금도 깔려있고. 뭐야. 와이씨, 보스냐? 아. <laughs> 잠을 안 자니까 저런 애가 나오는구나. 죽어라! 예. 그리고 여기 이쪽인가? 상자가 있거든요. 이야! 철이 상당히 많이 있다. <laughs> 아마 이거는 케바케로 얻는 것도 있겠죠. 이렇게까지. 철 이만큼, 금, 햄. 좀 간단한 던전 한번 돌아봤습니다. 자, 다음 던전, <laughs> 던전 뭐가 발견되지 않으면은 역시 끝을 맞이하는 로스트시티 서바이벌이겠죠. 다음 던전 또 못 찾으면은 거미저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지가 마셨나요? 지가 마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크레이만 치킨! 아, 근데 얼굴 나오고 다시 들어가. 치킨! <laughs> 구독 눌러주세요.